귀신의 꽃이 피었습니다. 응? 사쿠動いた。 귀신의 꽃이 피었습니다.
아 진짜. 귀신의 꽃이 피었습니다. 귀신의 꽃이 피었습니다.
그것도
すげえ.
寒いけど。
뭐야 이거 셀프?
俺にこ食べる。俺にこ食べる。
핫초코どこ?
りょうちゃんして。
나도 핫초코.
아니 다 안 줘.
これか.
寒い。
국물이야?
그러니까 왜 배대 안 하고?
이건 뭐야?
우와すげえ. 남자친구 같아.
엄마.
남자친구.
네, 진짜.
베이컨 처음 봤어.
에, 유시 올해 너?
응.
갔다 와? 내가?
너 제일 애기네.
かわいいなこれ。
そう、これくれたんだよ。
誰？
エギ。
でも今日しか使わないっしょそういうの。
いや、つけるよ。
嘘つけよお前。こんなでけえのいつつけんだこれ。
기념품. 기념품.
이거는 참 너무 커.
추억 추억.
誰に받았어？
제히상.
えでもこれはマジでいいと思うよ俺。
いいじゃん、青やし。
これはマジでいいと思う。
マジで。
あのあれくれる。
ちゃんと意味あるから。幸運とか、そんな、え、写真撮っとけばよかった。え、これが一番あれだっていいや、いいし。
これが
これと、これ。すごい新作やって。興味ないみたいな顔してんじゃねえよ。
그래서 그냥 먹기만 하면 심심하잖아요.
네. 네.
예, 그냥 먹기만
먹기만 하면 되잖아.
잘 먹겠습니다.
엄마.
食べていいよ。
약간 딸기 소스도 맛있어.
음.
응. 너는 아저씨야.
これがうまい。
아저씨.
これ
야, 근데 이거 야바이다 진짜.
맛있죠?
형 처음? 근데
음, 음, 음,
맞아. 그래서 그거 해서 게임?
미니고.
이미 시작하고 있는 거지.
내가 골라왔어.
대학교. 아, 미쳤나 시작한대. 그 쉬운데? 그 제주도보다 쉬워.
진짜?
응.
제주도 때 제주도 때 어떤 거 있지?
제주도보다 쉬워. 그 귤, 귤, 귤 먹는 거.
아, 귤 먹는 거. 말하면 안 되는.
아, 진짜?
응, 미션.
야, 애기야. 우와, 진짜 그러네.
かわいい。
뽀뽀할래?
미션이야?
뽀뽀할래?
マジで?
응.
何すんの？ポポポポすれば終わり？
나 멤버한테 먹여주기 나 음식.
아니지.
かわいい。やっぱ喋らんってかわいいな。
아, 喋らんと可愛いんだ。
うん、そう、喋らないからめっちゃかわいい。本当に。
俺は？
え？
俺は？
ないわ。
리쿠들.
リクリク。よしね。
よしよしよしよし。 정답 리쿠 과자 먹기.
아니구나. 근데 진짜 아예 모르겠어. 리쿠.
보면 안 돼.
난 제이.
자세히 보아야 아름답다.
음. 계속 먹.
잘 자세히 봐야 돼.
정답 리쿠 과자 계속 먹기.
에? 아닐걸?
쉬지 않고.
아니 그러면 아까
야, 야, 얘들아 얘들아.
어, 계속 먹고 있네. 근데. <laughs> 이렇게 많이 먹어? 지금 이거 다 먹어.
그건 내가 먹었으니까.
안 먹었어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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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과자 먹어주기?
내가 먹어줬어.
나이스.
아, 내가 했어.
어? 먹여줬어.
내가 실패했어 지금.
아. 아, 오이시이
유시 형 애교 부리기.
何今のおい
오이시.
유시 형 카메라 보고 해.
진짜 뭘까?
넌 끝날 때까지 이제 이러고 있어.
그러니까 나도 아예 모르겠어.
무릎에 이렇게 돼.
어.
어, 이렇게 가고.
<laughs> 못 마음. 너.
뭐지? 예?
예. 너 리쿠 대화?
하이타치. 하이타치.
예, 예, あなた 너, 너, 너희부터 시작하자.
어?
평소보다 말 많아기 많아지지. 많아지.
일단 너 아무것도 먹지 마.
어.
유시 형 다리 한쪽 피고 있기.
뭘까?
내가 내가 이렇게 하기. 어.
유시 다리 다리 한쪽 굽히고 있기.
해도 된다니까.
해도 돼?
응.
유시 팔.
아니요?
유시 형.
이렇게 하기.
유시 턱 깨기. 유시 꽃받침하기.
자,
몰래 애교하기.
근데?
안 했나 봐.
난 제이한테 자기라고 듣기.
아.
아.
아 그래서 계속 자기야라고 불렀구나.
그래서 애기 애기
근데 안 했어?
그래서 자꾸 옆에서 그랬구나.
안 했어?
그래 안 했지.
오, 그 할만한데.
그러니까 할만한데 진짜로.
오, 제이 잘했어.
뭐야?
이동이구나. 아 그냥 우리 그런 거 그만하자. 그냥 조용히 있자 조용히.
그래.
그치. 이제 스무 살 넘었으니까.
맞아, 스무 살 넘었어.
사우나?
응, 갔다 와. 나 이따 갔다 와. 열시 갔다 와.
사우나 갔다 오겠습니다.
제이랑
올해 초에 로그인 끝내고 당, 첫 단권 준비도 하고 이제 연말 무대
대박.
연말 무대.
준비하고
내년에 뭔가 딱 히트곡 <laughs> 진짜
내년
저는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음, 내년에도
밥 잘 먹고.
음.
난 유시랑 똑같아. 건강하게 하고 목표나 그런 거는 나는 얘들 하고 싶은 걸 따라갈게요. 같이 열심히.
음.
엄마.